A 더하기 B를 계산하겠습니다. A 더하기 B 두 다항식을 더한 거잖아. A 다항식 쓰겠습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다항식 A와 그 다음에 더하기 B라는 다항식을 여기다 써줄게요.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다항식. 자, 그러면 얘는 뭐 괄호가 묶여있지만 괄호 풀어주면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지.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지. 자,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면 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얘는 뭐 외울 것도 없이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하면 부호는 마이너스거든. 그냥 얘를 써주시면 돼. 봐봐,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자, 이렇게 된 거고요. 이제 뭐 해야 될까? 차수가 같은 것끼리 계산해야 되니까 x 세제곱이랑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랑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빼기 이 이렇게 계산해 주는 거잖아. 자, 여기는 사실 일이 생략된 거지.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할 때 일 빼기 이에 x세제곱 하시는 거 알지? 자, 더하기. 자, 사실 여기 더하기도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된 거야. 여기가 더하기 마이너스 이에 x제곱 이런 의미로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어디에? 요거가, 요거, 요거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어요? 더하기. 자, 마이너스 이랑 더하기, 여기는 일이 생략된 거로 보면 되겠지? 일이랑 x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주는 거잖아. 자, 그러면 여기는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세제곱, 그 다음에 이것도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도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a 마이너스 b. 자, a 마이너스 b는 a를 씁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 빼기 b를 여기다 써줄게요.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되는 거고요. 이제 괄호를 풀어줄 거야. 여기는 어떻게 돼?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자, 요 마이너스가 지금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 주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x세제곱하고 뭐랑 묶을까요? 같은 차수 플러스 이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랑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묶어주시면, 자, 여기는 사실 일이 생략돼 있잖아. 자, 그러면 얘 어떻게 돼? 일 더하기 이의 x세제곱, 자, 더하기 마이너스 이, 얘도 마이너스 일이 생략된 거지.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얘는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이 됩니다.